안녕하세요. 대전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뇌명증에 잘 걸리는 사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명증은 머리에서 소리가 나는 병인데요. 머리에서 삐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지지직 하는 소리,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 쉬쉬 하는 바람소리, 쿵쿵쿵 하는 심장 뛰는 소리 등 다양한 소리가 들리는 병입니다. 뇌명증은 한의학에는 동의보감에도 나오는 병명이지만 양방에는 없는 병명이라서 머리에서 소리가 나요 하고 병원에 가시면 이명증이라고 진단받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치료해보면 이명증보다는 치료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편이니까요. 이명증은 난치병이라는데 안 나으면 어떡하지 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뇌명증에 잘 걸리는 사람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압, 혈관, 고지혈증 관련 문제입니다. 혈압이 높고 혈관이 딱딱해져 있고 피가 탁할수록 뇌명증이 잘 생기는데요. 고지혈증이 있어 피에 기름기가 많거나 당뇨병이 있어서 피가 끈적끈적해지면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지고요. 특히 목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경동맥이 좋지 않은 분들은 뇌명증이 잘 생깁니다. 이런 분들 혀를 보면 11자 황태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혀뿌리부터 11자 모양으로 쭉 내려오면서 누런 백태가 끼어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심장입니다. 심장이 약하고 심장에 많은 부담이 있는 분들, 심장에 열이 있는 분들은 펌프질을 잘 할 수 없는데요. 가슴이 빨리 뛰고 두근거리는 분들, 부정맥이 있는 분들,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서 밤에 잠이 잘 안 오고 잠을 자더라도 얕은 잠을 자고 꿈을 많이 꾸시는 경우가 많고요. 혀를 보면 혀끝이 빨개지거나 혀의 앞 3분의 1 심장 영역이 움푹 꺼지거나 혀 갈라짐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경추 문제입니다. 목에 있는 척추를 경추라고 하는데요. 이 경추가 안 좋은 분들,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있으신 분들, 뒷목과 어깨가 항상 뻐근하고 아프신 분들, 신경이 눌려서 팔이 저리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목을 이리저리 돌리는 것에 따라 머리에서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기도 하고요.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뇌명증이 가장 잘 생기시는 분들이고요. 그 외에도 간에 열이 있으신 분들, 화가 갑자기 울컥 솟아오르고 분노를 참기가 어려운 분들에게도 뇌명증이 잘 생깁니다. 모든 병이 그렇듯이 뇌명증도 처음 생겼을 때 치료해야 가장 빨리 좋아집니다. 그러니 머리에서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시는 분들은 꼭 진찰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